네, 안녕하세요. 예, 종목으로 알아보는 예, 주식 공부의 탐색멍입니다. 예, 오늘 이제 유월의 예, 첫날이죠. 예, 유월 일일 예, 월요일 일부 영상 예, 녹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처음 오신 분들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요. 예, 또 좋아요 함께 예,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마찬가지로 증시 마감부터 한번 알아보겠는데요. 어, 일단 오월 마지막 날 미국 증시가 좀 하락을 하다가 어, 트럼프 대통령의 어, 기자회견을 앞두고 예, 전반적으로 지수가 하락을 했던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트럼프 대통령이 기자회견을 한 이후에 예, 미국 증시가 이제 급등을 하면서 예, 마감을 한 모습을 보여주었었는데요. 어, 일단은 트럼프 대통령이 일단은 올해 십일월에 예, 지금 대선, 미국 대선이 지금 남아있기 때문에 어, 공격적인 어, 언급과 무역 제재를 마음속으로는 하고 싶겠지만, 그러게 되다 보면 현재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그동안 트럼프 대통령이 어, 취임을 해서 어, 이렇게 놨던 삼 년 동안 올랐던 주식들을 코로나로 인해서 약 이 개월 만에 다 되돌림을 했다가 요새 다시 반등을 나오는 어, 구간이죠. 어, 트럼프 대통령의 가장 큰 업적이라고 할 수 있는 주식 시장의 지수인데, 여기에 대해서 또 중국과의 강력한 마찰이 된다면 다시 한번 불안 요소가 나오면서 주가가 하락할 요인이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되었었는지 어, 강력한 어, 멘트는 나오지가 않았습니다. 오히려 어, 그냥 앞으로 홍콩에 대해서 지휘권을 박탈한다 이 정도고, 어, 시장에서 가장 관심이 컸었던 어, 중국과의 무역 어, 협정의 파괴가 과연 이루어질 것인지 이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는 어떠한 언급도 예, 나오지 않았다는 점, 그러면서 시장은 오히려 안도감을 나타내면서 예, 상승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었습니다. 어, 하지만 주말에 미국에서는 어, 흑인, 어, 백인 경찰이 흑인을 이제 강제로 체포하는 과정에서 사망이 나면서 이에 대한 어, 시위가 예, 번졌죠. 이래서 시간에서 오늘 어, 미국 지수가 우리나라 장 열리기 전에 좀 크게 하락을 했다가 다시 회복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우리나라는 이에 아랑곳하지 않고 장 초반부터 예, 상승을 하면서 계속 지속적으로 예, 상승폭을 크게 확대해 예, 나가는 모습을 볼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오늘 어, 오늘 발표했었던 중국 제조업 지표들 예, 이런 것도 또 호조로 나타나면서 어, 이에 더불어서 또 외국인 기관의 매수세, 그러니까 거의 모든 것이 오늘 상승하는데 어, 요건이 맞춰지면서 코스피, 코스닥 예, 큰 상승으로 유월을 어, 시작하였습니다. 아, 그러면 오늘 어떠한 예, 특징 섹터들이 어, 상승을 했는지 한번 같이 알아보겠는데요. 일단 오늘 국내 증시가 대부분 이제 상승을 했기 때문에 대부분의 테마들도 예, 상승한 모습을 예, 볼 수가 있었습니다. 아, 먼저 전기 자전거죠. 일단 이전부터 삼천리 자전거라든가 어, 관리 종목이라지만 알톤 스포츠의 차트 모양들, 그리고 돈, 거래량, 즉 수급들은 이미 들어와서 어, 조정을 거치면서 어, 상승하는 모습을 예, 보여주는 형태를 이미 띄고 있었었죠. 예, 전기자전거 테마주들이 오늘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었는데요. 아무래도 삼천리 예, 자전거가 오늘 이제 전기자전거가 어, 올해 일월부터 사월까지 전기자전거 판매율이 전년 동기 대비 약 삼십오 퍼센트 정도 이제 증가했다고 밝히면서 어, 이에 따라서 오늘 전기자전거 관련주들이 강한 모습을 조금 보여주었습니다. 어, 이에 따른 거는 일단 소비자들의 어, 그런 기호도 있겠지만 아무래도 사회적 거리두기가 장기화됨으로써 어, 자전거라든가 일 인용 운동 제품들이 이제 급부상이 되면서 전기자전거에 대한 예, 수요도 급증한 것으로 예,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오늘 삼천리 자전거라든가 알톤 스포츠 어, 등이 오늘 강한 모습을 예, 보여주었다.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실 것 같겠고, 이미 저번 주부터 이제 올 어제까지였었죠. 오월 말일까지 예, 일본이 이제 한국에 요청을 한 수출 규제 예, 철회를 요청을 하였었죠. 그래서 오월 삼십일까지 답변을 어, 요구한 상황이었지만 어, 사실상 일본에서는 어떠한 지금 형태의 언급도 없고, 그래서 이제 거부를 했다라는 이제 소식이 나오면서 오늘 예, 일본 불매운동 관련주라든가 또 수출 규제, 즉 국산할 수 있는 어, 관련주들이 오늘 대거 상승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었습니다. 어, 이에 따라서 일단 우리나라는 조만간 입장을 이제 발표할 것으로 이제 전해져 있고요. 이와 관련해서 이제 우선 세계 무역기구, 즉 더블유티오의 어, 제소 절차를 어, 제기할 가능성을 어, 가장 높게 현재 지금 보고 있는 예, 상황입니다. 오늘 또 반도체 관련주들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었죠. 예, 언론을 통해서 삼성전자가 어, 오월 달에 어, 평택 공장에 있는 이 라인에 낸드 플래시 생산을 위한 이미 이제 클린룸 공사에 이제 착수를 했고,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부터 양산을 이제 시작할 계획인 것으로 이제 밝혀졌습니다. 어, 투자 규모는 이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약 십조 원이 약간 안 되는 팔조 원에서 약 구조 원 사이 규모로 어, 이번 투자는 인공지능 그리고 또 사물 인터넷 등 사 차 혁명 산업과 또 파이브지 보급에 따른 낸드 수요 확대에 대응하기 위해서 어, 그 공장을 생산 라인을 투자했다라는 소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오늘 어, 대표적인 뭐 삼성전자라든가 에스케이하이닉스, 디비하이텍 등 대표주들도 어, 가장 크지는 않지만 어, 약 어, 모습을 보여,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 어, 신성이엔지라든가 에프에스티, 이녹스, 첨단소재, 실리콘웍스 등의 반도체 관련주들이 오히려 강한 모습을 더 보여주었다, 이렇게 말씀, 어, 보시면 되실 것 같겠습니다. 아, 또 오늘 리모델링 관련주들이 오늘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었죠. 이전에 리모델링들 거래량이 없다가 여러분들 한번 차트를, 어, 영상을 보시고 차트를 이따 한번 보시게 되시면 어, 거래량들이 있다가 횡보를 하고 다시 한번 수급이 들어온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어, 정부에서 이천이십이 년까지 예, 노후 건축물에 대해 그린 리모델링을 완료 계획하겠다라는 발표가 나오면서, 어, 삼목에스폼, 뭐 이건산업, 또 케이씨글라스 등의, 어, 리모델링이라든가 인테리어 관련주들이 오늘 상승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었습니다. 아, 또 요새 현대차동차, 현대차 그룹이 삼성전자에 이어서 또 한화큐셀과 엠오유 체결했다는 소식이 나오면서 오늘 전력 저장장치, 즉 전기차를, 어, 이용한 전력 저장장치의 관련주들이 오늘 강한 모습을, 예, 보여주었습니다. 어, 지난 이십구일이죠. 예, 한화큐셀과 현대차 그룹이 태양광을 연계한 이에스에스, 즉 전력 저장장치를 공동 개발하고, 어, 사업 협력을 위한 엠오유를 체결을 했다고, 어, 이제 발표를 했습니다. 이 같은 소식에 신성 이엔지라든가 삼진 엘앤디, 또 피엔티, 또 삼성 에스디아이 등 전력 저장장치 이에스에스 테마주들이 오늘 강한 모습을 좀 보여주었었고요. 오늘 또 통신장비주들이, 어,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이미 그 총선 전에도, 예, 더불어민주당의 총선 공약 일 호였었죠. 예, 공공장소에 와이파이, 예, 단계적으로 이제 설치를 하겠다라고 공약을 내세웠는데, 이에 대해 따라서, 어, 설치를 결정했다는 소식이 나오면서 오늘 어, 웨이브 일렉트릭이라든가 머큐리, 또 전파기지국 등의, 어, 통신장비 파이브지 테마들도 오늘 강한 모습을, 예, 보여주었다. 여러분들 이렇게 해석하시면 좋으실 것 같겠습니다. 아, 그러면 유월 달에는 또 어떠한, 예, 스케줄들이 있는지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뭐 내일은 큰 뭐 이슈는 없고요. 진에어의 국제선, 예, 다섯 개 노선의 운행 재개 예정이라든가 또 세계 은행에서 세계 경쟁, 어, 전망 보고서를 또 발표하겠다라고 이제 나오면서, 어, 이에 대한 스케줄이 있고요. 일단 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뭐 큰 이슈보다는 일단 미국에서 나오는 경제 지표라든가 현재 좀 미국에서 또 발생되고 있는 시위의 확산, 어, 이게 더 번질 것인지 아니면 조금 수그러들지, 어, 이에 대한, 어, 이러한, 어, 상황들이 이번 주에 증시의 방향을 좀 이끌 것으로, 어, 예상이 됩니다. 여러분들 좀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겠고, 어, 차트로 돌아오셔가지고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오늘 뭐 대부분 섹터들이 강한 모습을 좀 보여주었습니다. 예, 금요일 보였던 에이치엘비도 오늘 강한 모습을 좀 보여주었었고요. 어, 벽산 또한 오늘 강한 모습을 예, 보여주었습니다. 어, 케이엔엔 같은 경우에는 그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전의 고점인 천칠백 원 이에, 이, 위에서 시작을 하면서 아무래도 어, 위에서 천팔백 원대까지 찍고 나서 다시 한번 아래로 좀 흐르는 모습을 보여주었었는데요. 일단은 어제의 종가를 좀 지지를 했다는 점, 그렇기 때문에 어제의 종가를 어, 계속 지지받는다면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겠다. 여러분들 이렇게 좀 보시면 되실 것 같겠고요. 어, 오늘 같이 한번 보실 종목들, 공부하실 종목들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어, 오늘 또 에이치엘비 관련주들이 강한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이에 따라서 어, 에이비엘 바이오를 먼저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외국인과 기관들의 수급이 강력하게 들어오면서 오늘 십이 퍼센트 넘게 예, 상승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었습니다. 이전에 한번 주봉으로 보게 되시면 어, 이전에 한번 삼만 칠천 원대까지 예, 크게 급등을 했던 모습을 보실 수가 있겠죠. 어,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어, 주가가 최근에 들어서 어, 다시 바닥을 다지고 예, 상승하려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어, 일단은 기준선이자 아래 라인인 이전 어, 고점 라인인 한 만 구천 중반대를 지지받는다면, 이탈하지 않는다면 여러분들께서도 한번 어, 공략을 한번 해보시면 어, 좋으실 것 같겠고, 일 차적으로, 일 차적으로는 일단 이전에 위에 상단이었었던 어, 이만 사천 원, 이만 중반 부분대까지 여러분들께서도 한번 어, 슈팅이 나온다면 한번 어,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으실 것 같겠습니다. 어, 그 다음 같이 보실 정도 마찬가지로 에이치엘비 파워입니다. 어, 앞에 보신 것처럼 이미 한번 세력들의 수급이 들어와서 어, 삼천칠백오십 원까지 올렸었던 주가죠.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그동안 기간 조정을 거치고 나서 이게 주봉인데요. 다시 한번 아래서 한번 다시 한번 상승의 여력을 어, 한번 돌파할 수도 어, 있는 어, 그동안에 좀 기간 조정을 거쳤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도 한번 공부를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겠습니다. 아, 마찬가지로 이 종목 또한 아래서 지금 현재 어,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어, 아래 그 장기 이평선인 천삼백 원과 천사백 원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여러분들 충분히 예, 공략을 한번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겠고, 어, 반대로 마찬가지로 일단 위에 있던 이천 원, 예, 이천 원을 돌파하는지 일단 저항들이 있기 때문에 어, 이천 원 정도에서 여러분들이 어, 돌파하는지 여부를 여러분들이 체크를 한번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겠습니다. 어, 그 다음 보실 종목은 아이즈비전입니다. 아, 이 주식 또한 아직까지 어, 이전에 코로나 이전에 한번 수급들이 들어왔던 모습을 여러분들이 이 차트에서 볼 수가 있죠. 거래량이 이제 수급이라고 해석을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겠는데, 어, 일월과 이월 달에 수급이 열리다가 코로나로 인해서 주가가 다시 한번 급락을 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이 급락한 것을 보면 이전에 상승했을 때 대비 거의 거래량이 어, 죽었고, 즉 이 말은 돈이 빠져나가지 않았다라는 흔적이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일단 상승할 때마다 거래량들이 들어왔던 모습을 여러분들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현재 다시 한번 매집이 이뤄졌다면 다시 한번 이 종목 또한 어, 상승을 할 수가 있는 종목이다. 아이즈비전 같은 경우에도 어, 여러분들이 그렇게 한번 보시면 좋으실 것 같겠고, 마찬가지로 이전에 고점이었던 부근 오천오백 원을 여러분들께서도 돌파하는지 일 차 목표로 한번 세워보시면 되실 것 같겠고, 반대로 이 종목이 다시 한번 여기서 상승을 못하고 아래인 구름대와 육십 일선을 이탈하게 된다면 여러분들께서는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나 신규 진입하신 분들은 어, 리스크 관리도 어, 충분히 해주셔야 되는 자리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겠습니다. 어, 그 다음 보실 종목은 어, 에스엠씨엔씨입니다. 에스엠씨엔씨 주가가 장기 이평선을 뚫고 나서 그 이후에 예, 주가가 옆으로 횡보를 하는 모습을 여러분들 어, 지금 보여주었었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 횡보장 이후에 다시 한번 주가가 기간 조정한 이후에 다시 슈팅이 나올 확률이 있고, 어, 지금 최근에 거래량이 많지 않은 종목이지만 거래, 어, 수급이 들어온 이후에 주가가 밀리지 않고 어, 이 박스권에서 어, 일단은 지지를 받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박스권을 뚫고 안착을 한다 그러면 어, 다시 한번 어, 슈팅이 좀 나올 수도 있는 부분이죠. 여러분들께서도 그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일단은 일 차적으로 이천 원 정도를 돌파하는 여부를 여러분들이 좀 체크를 한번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겠습니다. 어, 그 다음 보실 종목도 모베이스인데요. 모베이스 또한 주가가 이전에 어, 거의 팔천 원 부근까지 예, 상승했었던 부분이죠. 그리고 나서 주가가 다시 하락을 하고 어, 현재 다시 아래에서 올라오는 모습을 보이지만 장기 이평선이 지금 현재 아래로는 내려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 종목 같은 경우에 관심을 갖고 계신 분이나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일단 이 장기 이평선인 사천 원 초반대를 뚫고 안착을 하는지 여부를 여러분들이 가장 크게 체크를 하셔야 되시고요. 일단 아래에서는 수급들이 좀 들어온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어, 거래량이 지금 많이 좀 실렸던 모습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께서도 일단은 어, 이탈을 하지 않는다면 어, 기준선인 어, 삼천오백 원대를 이탈하지 않는다면 여러분들께서도 신규 공략이라든가 홀딩을 해보시고, 말씀드린 것처럼 위에 일단 장기 이평선이 있기 때문에 어, 매물 소화가 완벽히 됐다고 그러면은 이 장기 이평선을 강력하게 뚫어주고 안착을 할 것이고요. 아니면 다시 맞고 내려올 확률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겠습니다. 아, 또한 이제 하림인데요. 그 다음 종목은 하림 또한 수급이 들어온 이후에 어, 조정을 이쁘게 받았었죠. 그리고 나서 주가가 다시 한번 어, 상승을 한번 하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께서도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겠고, 이 종목 갖고 계신 경우에는 일단 어, 장기 추세선이 위에 상승 라인이죠. 보유하고 계신 분들 삼천삼백 원 어, 대를 강력하게 돌파를 해줘야지만 다시 한번 추세가 나올 수 있겠다. 그러니까 주봉에서도 어, 여러분들이 근 추세로 보시면 어, 일단은 이 추세 라인을 강력하게 돌파를 한다 그러면 다시 한번 이전 고점인 사천 원대도 충분히 어, 노려볼 수도 있겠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해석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겠습니다. 어, 오늘 또 종목이 원래 한 여섯 개 정도 공부를 하는데 두 개만 더 해보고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어, 그 다음 보실 종목은 제노포커스인데요. 어, 제노포커스 또한 이전에 코로나 이전에 수급이 들어와 있고 또 삼월 달부터 수급이 계속 들어오면서 어, 그동안 또 장기적으로 하락했던 이평선들을 뚫어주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이 종목 또한 오천구백 원대를 이탈하지 않는다면 여러분들께서도 한번 공부를 해보시면서 어, 대응을 한번 해보시면 되실 것 같겠고, 일단 현재 추세 라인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추세 라인을 어, 단기적 추세 라인을 계속 지지받는다면 일단 위에 상단인 칠천 원 초반대까지도 예, 상승할 여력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한번 관심 있게 공부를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겠고, 어, 마지막으로 공부하실 종목은 NEW입니다. 엔이더블유인데요. 아무래도 이제, 어, 이제 씨제이 씨지브이라든가 이런 것들에서 정부의 영화 관련돼서 이제 정책 이러한 것들이 지금 나올 어, 계획으로 좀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께서도 거래량이 많지는 않겠지만 예, 이러한 종목들 그동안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크게 많이 억눌렸었던 종목들에 대해서 어떻게 순환매 조정이 나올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 종목 또한 한번 사천 원대가 이탈하지 않는다면 여러분들께서도 예, 공략을 한번 해보시면 어, 좋으실 것 같겠고, 마찬가지로 단기 추세선 형성되어 있습니다. 어, 상승을 한다면 당연히 이전 고점이겠죠. 오천 원대 여러분들 체크를 해보시면 되실 것 같겠고, 어, 주봉으로 보고 있으면 일단은 어, 역배열 상태입니다. 하지만 어, 다시 한번 어, 현재인 사천이백 원대를 돌파하고 안착을 한다면 충분히 어, 다시 한번 오천 원대 어, 를 넘어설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한번 어, 같이 공부를 해보시면 어, 좋으실 것 같겠습니다.
어, 아무쪼록 유월이 시작되었습니다. 유월 한 달, 어, 강하게 예, 시작하는 모습으로 여러분들 투자하시는데, 어, 투, 뭐, 좀 수월하지 않으셨을까 이렇게 예상이 되겠고요. 항상 여러분들 유월 달에도 항상 공부하시면서 여러분들의 기준을, 예, 확립을 해보신다면 여러분들 어떤 장세가 오더라도 여러분들이 꾸준한 수익을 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무쪼록, 어, 저는 이따 이 부 영상으로 한번 찾아뵙겠고요. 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어, 좋아요, 어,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